우리 여기서 유행 따라가야 돼.
유행을 따라가야 된다고?
맞아. 이 형 마크 지워버려갖고 로블록스에서 쳐야 돼.
아니야.
아니.
아, 있긴 하구나.
마크를 지운 건 아닌데요. <laughs> 우리 그거 하자.
뭐길래.
그 대화 없이 똑같은 블럭 놓기 하자.
대화 없이.
<laughs> 알지. 무조건 네모난 거 이런 것만 하기로 하자. 막 갑자기 이 꺼내면 오케이, 자, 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1회 끝내자, 1회에.
이렇게 끝낼까? 오케이. 근데 어디다 설치해야 돼?
본인 대각선 여기 이렇게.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설치할 때 이렇게 설치하라고, 이렇게.
아, 모여있게 이렇게.
그래야 우리가 블록 위로 올라가서 쌓지, 탑을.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감자부터, 감자부터.
<laughs>
아, 점프하면서 설치할 수 있지? <laughs> 씨발, 근데 너무 뭉쳐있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잠시만.
잠깐만, 잘 생각해. 우리 청인가 봐.
우리 탑 쌓지 말고 옆으로 할까, 그냥 얘들아? 하나, 둘, 셋.
오, 씨발?
아니. <laughs> 아, 야, 진짜 이거밖에 안 나왔어. 그거 아니면 진짜 말도 안 되거든?
이거 아니, 진짜 말도 안 돼.
나 저 블록 없는데?
이거 없어?
뭐, 개소리 하지 말고. 아이, 뭐야, 내 화면 봤어. 너 어딨어? 미친 소리 하지 마. 무서워. 하나, 둘, 셋.
아, 맞다. 블록 안 정했는데. 기다려봐.
아이, <laughs> 너 가위가위보도 늦게 내?
짜잔.
아이, 미친놈아. <laughs> 뒤늦게 와서 똑같은 걸 설치하면은, 임마.
이번엔 회색깔 계열로 가보자, 우리. 어때?
대화 없이 해야 하는 거 아니었어?
맞네. 회색깔 계열을 빼고 가는 걸로 하자, 그럼.
오케이, 나 지금 완전 화려한 색깔로 하도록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그냥 하자. 그냥 해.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이거 완전 화려한 색깔이네. <laughs>
아, 말이 되냐? 아니, 말이 돼?
화려하긴 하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와, 이건 독성이 합이 안 맞았다. 인정?
야, 이게 독새
인정, 인정,
아,
합이 안 맞았다.
인정.
저런 블록이 있었나?
산화 철도 없어? 와, 형, 그냥 접어라, 그냥.
이거, <laughs> 있었는데, 미안.
하나, 둘, 셋. 하지 말까?
우리 다른 거 하자. 내가 사회자를 해줄 테니까.
왜 형이 사회자야?
아유, 씨발, 그럼 하지 말까?
<laughs> 오케이, 나 와서 볼게. 빨강, 빨강,
어?
응?
초록, 초록. 어떤데?
야, 하나야, 하나.
하나, 하나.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너 거의.
이렇게 어때? 대한민국.
이렇게는 어떤데?
와, 두 개, 두 개.
두 개,
어떻게 두 개일까? 이렇게는?
세 개.
세 개다, 세 개.
세 개, 세 개라고?
어.
어.
이렇게인가?
와, 너 맞췄어, 맞췄어.
아, 맞췄어, 맞췄어.
너 잘한다, 너.
와.
와.
아니, 이거 블록이 너무 적어. 네 개, 네 개는 아니야. 우리 너무 좀 남다르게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아, 이거 가능하냐, 이거?
색깔 맞추기 24!
오케이. 이거 이제? 이게 독생이 하나. 몇 개?
너 진짜 망했어, 그냥. 뭐.
이런 몇 개?
아, 하기 싫은 거야?
어?
<laughs> 아니, 하기 싫냐니까. 어.
나?
<laughs> 바꿔, 빨리.
이거 아니야?
오, 좋아, 좋아. 그 뭐겠어, 이제 마지막은.
틀린 곳이 뭐 어딘? 아, 이거 말하는 건가? 이거 노란색인데 이거?
아, 왜 노란색을 주황색깔로 칠하냐고. 애초에 보라색도 아니, 내가 여기, 이 색깔, 이거 해줬는데 왜 또 다른 보라색 칠해가지고 헷갈리게, 이 개새끼. 그래, 어쨌든 너 맞았어.
<laughs>
그래.
다 맞았습니다.
넌 최고야.